전립선비대증 초기 증상 5가지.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밤에 화장실이 늘고 항상 아래가 묵직한 느낌이 든다면 이건 몸이 보내는 초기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매일 유익한 건강 꿀팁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을 빠르게 2번 눌러주세요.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변 줄기가 약해진다. 예전엔 힘있게 나오던 소변이 요즘 들어 가늘고 힘이 없어진다면 전립선이 커져 요도를 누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소변이 끊기고 다시 나온다. 한 번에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중간에 끊겼다가 다시 나오면 초기 비대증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세 번째, 소변 보는데 시간이 길어진다. 화장실에 들어가도 나오기까지 유난히 오래 걸린다면 전립선이 배출을 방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간다. 특히 새벽에 13번 이상 깬다면 전립선이 방광을 자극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몸이 먼저 알려주는 red flag입니다. 다섯 번째, 소변이 끝나고도 찝찝하다. 잔뇨감은 전립선비대증 초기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소변이 완전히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립선비대증은 조기 발견하면 관리가 훨씬 쉽습니다. 지금 소개한 5가지 중 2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꼭 체크해보세요. 필요한 분께 공유해주시면 큰 도움 될 거예요.